두 번째로는 염려를 이기게 해주십니다. 처음에는 욕심을 이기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염려를 이기게 해주십니다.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가르쳐 주는데, 우선 염려하면 재물의 종이 돼요. 재물에 욕심을 부려도 재물의 종이 되지만 재물을 가지고 염려하면 재물의 종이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 내일 먹을 거 없는데라고 걱정하면은 그 염려가 결국 나를 온통 얽어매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재물을 염려하면 재물의 종이 됩니다. 재물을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들에게 정신 차리도록 하기 위해서 알려주는 게 뭐냐면, 염려는 해봤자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말하죠. 염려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그러죠. 예수님도 그럽니다. 염려해봐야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염려는 이방인이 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거는 이방인들이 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상숭배자들, 예수님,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그거 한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염려를 자꾸 버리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염려를 버리도록 만들기 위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이게 다 서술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잘 돌봐주신다는 서술이에요. 이걸 충분히 알고 이 서술의 말씀을 다 듣고 충분히 알아서, 아, 욕심 부릴 필요 없구나, 염려할 필요 없구나, 이쯤 되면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 성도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가르쳐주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염려할 필요 없다고 예수님의 논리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돼 있죠. 몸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아니 미안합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 그렇죠. 내 생명이 음식보다 중하죠. 내 몸이 옷보다 중요하죠. 근데 왜 이 말씀하셨을까요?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예수님의 논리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생명 주셨지. 아니, 그렇게 귀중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그 생명을 위해서 필요하다 밥 한 그릇 안 주시겠어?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귀한 너희에게 몸을 주신 하나님이 그 몸을 돌보는 데 필요한 옷 안 주시겠어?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것하고 비슷합니다. 내가 큰 맘 먹고 어떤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돈이 없는 학생 도와주기 위해서 장학금을 줬습니다. 학비가 많이 들어서 학비를 내가 1년에 뭐 1천만 원, 1천만 원 정도면 되겠죠? 1천만 원 줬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학비를 다 내고 공부를 하는데 꼭 사야 될 책을 살 수가 없어요, 돈이. 그러면 그 사람 공부시키려고 학비 1천만 원 대준 사람이 책값 2만 원 안 주겠어요? 완전히 미친 사람이지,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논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원리가 그거예요. 아니, 나에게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는데 왜 밥 안 줄까 봐 걱정하느냐는 거예요. 왜 몸을 주신 하나님이 옷 안 줄까 봐 걱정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까짓 거는 얼마든지 주신다는 거예요. 요게 첫 번째 설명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은 사람보다 훨씬 덜 중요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훨씬 덜 중요한 새도 먹이시는데 어떻게 사람을 안 먹이시겠냐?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를 안 먹이시겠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서 공중 나는 새를 보라고 할 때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건 완전히 틀린 설명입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새가 가만히 앉아있는 새를 보지 말고 막 먹고 살라고 공중에 날아가는 새를 보라. 우리도 열심히 먹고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런 뜻 아닙니다. 이거는요, 하나님이 돌봐주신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새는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이 돌봐주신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뭘 가르쳐요? 첫 번째는 몸을 주신 하나님이 옷을 안 주겠느냐는 더 귀중한 걸 이미 하나님이 다 주셨다는 뜻이고, 두 번째는 우리보다 덜 중요한 것도 하나님이 다 돌봐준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너희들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냐라 그러죠. 그런데 이게 지금 제 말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느 말이 더 훌륭한 표현인가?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느냐? 이 말이 좋습니까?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키를 1mm라도 더 할 수 있느냐? 어느 말이 더 좋습니까? 한 자입니까? 1mm입니까? 아니, 성경하고 다르다고 해서 너무 배척하지 마시고요. 사람에게 한 자는 여기서 말하는 뭐 이게 한 자면은 아마 46cm나 이렇게 큐빗이 될지 뭐 모르겠는데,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한 자는 30cm죠. 만약에 우리 말로 치더라도 네가 염려한다고 키가 30cm 크게 써라 그러는 게 말이 맞아요. 염려한다고 1mm라도 크게 써는 게 말이 맞아요. 1mm라도 크게 써가 더 말이 맞죠. 이 말은 사실은 키보다, 이 키라는 단어가 몸의 신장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생명도 의미합니다. 목숨도 의미합니다. 생명에다 수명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너희가 염려함으로써 내 목숨을 한 자라도 연장시키겠느냐 이런 뜻으로 보는 것이 더 좋은 해석이에요. 그러면 목숨을 한 자 연장시키겠냐고 하는 것은 목숨을 조금이라도 연장시키겠냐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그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염려하면 목숨이 연장될 가능성이 많습니까? 줄어들 가능성이 많습니까? 그 얘기예요. 염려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어 그런 뜻이에요. 다 백해무익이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돌봐주시니까 염려할 필요가 없고, 거기다가 염려 내가 해봤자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해만 되고 불신앙에 빠지고, 그래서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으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염려는 이방인이 하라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 그러는 이유가 뭐예요? 염려하지 말고 평안한 마음으로 잠잘 자라는 거예요. 물론 염려하고 잠잘 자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염려하지 않고, 예수님은 지금 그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해서 욕심을 버리고 염려를 버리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는 그런 거 다 버리고 염려 절대로 하지 말고 뭘 하라느냐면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34절까지 긴 문단에 진짜 명령은 딱 요거 한 문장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건 형태는 명령문이지만 명령문이 아니에요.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서술문이에요. 의미는 내가 다 돌봐주니까 염려할 필요 없어, 염려할 필요 없어 해놓고 나서 마지막에 명령은 그러니까 염려, 욕심 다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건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 모든 것을 대해준다. 자, 우리가 첫 시간에 나눈 말씀 중에 이 교훈의 전체 목적은 명령입니다. 전체 목적은 명령인데 이 명령을 이루기 위해서는 서술이 많이 나오고 명령문이 나온다 그랬죠. 서술이 더 많이 나와요, 보통. 근데 서술은 내가 누구냐를 가르쳐준다 그랬죠. 알려준다 그랬죠. 그 다음에 상벌을 알려준다 그랬죠. 이 모습도 가만히 보세요. 내가 누구냐 하면, 아니 미안합니다. 이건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누구냐 하면 너희들을 다 돌봐주시는 분, 그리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면은 너희들을 더 풍요롭게 만드시는 분, 우상과는 비교도 안 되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그런 무서운 분. 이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충분히 알려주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만들어준 다음에 살 수 있도록 준비시켜준 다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알려주고 그렇게만 살면 엄청난 상이 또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이걸 우리가 서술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이런 방법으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염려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또 한 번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제발 우리들을 도와주시는데, 염려라고 하는 것 단어는 뜻이요. 그 원어의 본 뜻은 뭐냐면은 마음이 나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염려라는 거는 마음이 나뉘는 것인데 실제로 우리가 그렇죠. 염려하면 마음이 나뉘죠. 이걸 자꾸 염려하다 보면은 할 일을 제대로 못 하잖아요. 염려하면은 마음이 나뉘는데 염려하면 하나님도 못 섬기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절대로 염려하지 말라 그러는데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대회사에서 그 회장님이 내가 우리 회사 직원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회사 직원들은 열심히 하고 싶어도 가족들이 그 마음을 자꾸 흐트러뜨리면 못 하잖아요. 예를 들면 아내가 자꾸 바가지 긁으면 직원이 회사에서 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이 회장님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간부 사원들의 부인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부인들에게 위로도 해주고 우리 회사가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도 알려줘가지고 부인들이 남편을 적극적으로 직장생활 잘하도록 뒷바라지하게 해줘야 되겠다. 좋은 아이디어죠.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간부 사원들, 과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 부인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회장님이 직접 막 격려해주고 회사 자랑해주고 그러면서 희망이 있다고 남편을 잘 도와드리라고 큰 축복이 있을 것이라고 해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납니까? 그러면서 혹시 남편의 직장생활 이런 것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면 얘기를 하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한 부인이 손을 들고 일어나더니 회장님, 우리 남편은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집에 와서도 회사 걱정하느라고 집안일은 전혀 신경도 안 쓰고 오직 회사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 왜 우리 남편은 딴 사람은 다 부장될 동안 우리 남편만 부장 아니고 만년 과장입니다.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제 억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장이 당황했어요. 그런 말이 나오니까. 그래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된 걸까? 그러면서 혹시 남편 이름이 뭡니까? 그랬더니 이 아무개라 그래요. 그랬더니 회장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 이 과장요. 그 사람은 회사 나오면 집안 걱정하느라고 회사 일을 못합니다. <laughs> 염려가 그런 거예요. 염려가. 세상에 나가서는 교회를 생각하느라고 세상에 못하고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염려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 염려를 없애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다 그겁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뭐 들의 백합화를 봐라, 이게 다 그 말씀입니다.